요! 설계.
터미너스 너무 심취한 나머지 터미너스가 돼버린 좀비.
뭐 나는 솔저를 보지도 보지도 않고 있었는데 왜? 와!
방벽 담당 일진 등판해주세요.
야, 니네 왼쪽에 호그 있다. 개딸피.
이제 없음.
확인.
이거 내 돈 아닌데?
부활 쟤는 그거다. 시즌 오 메르시라다.
가.
뭐 어떻게 들고 있냐 저거?
야, 무조건 나와야 됨.
내 나오게 해줄게. <laughs> 둘, 셋.
진다. 선생님 죽을래요?
야, 이거지. <laughs> 제가 오오오 씨. 야! 안 돼!
어우 씨, 왜 죽어?
나 죽을 줄 아는 친구인가?
오, 오, 죽을 뻔했다, 죽을 뻔했다. 오.
어 뭐야, 안 사망. <laughs> 체력 뭐?
나 뭐래? 뭐야 허기.
야, 센, 야 샌드백 하나 더 추가. 뭐야 얘.
야!